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여기 남대문 시장에 5번 출구로 이렇게 올라와가 쭉 오다 보면은 우측으로 삼익 패션이라고 있어요. 삼익 패션을 4층으로 쭉 올라와가고 우측으로 딱 들어오다가 보면은요, 요렇게 보면은 여기
화장실 옆에 새롬.
새롬이라고 69, 70 요렇게 돌아가는 데 있어요. 딱 보면은 바로 새롬이라는 데가 보입니다. 여기에 내가 단골로 지금 다니는 곳이에요. 요거 가발을 내가 쓰고 다니면서 내가 가발을 여러 개 쓰고 다녀요. 저렴하고 부담이 없으니까 염색 한 번 할 가격, 또 파마 한 번 할 가격, 그걸 아끼면은 요렇게 멋진 가발을 쓰고 우리가 또 한번 변신을 한번 해봅니다. <laughs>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지금은 이걸 쓰고 나가니까 모든 분들이 다 이게 내 머리인 줄 알아요. 절대 내 머리가 아닙니다. 나의 본 모습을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요걸 벗으면은 내 모습이 아니고 내 머리가 지금 하얀 머리예요. 내가 염색을 안 해요. 연극, 뭐 영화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 흰머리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런 걸 찍을 때는 가발보다는 내 머리 하얀 자연스러운 걸 찍기 위해서 그냥 염색을 안 하고 파마도 안 하고 이렇게 쓰고 다닙니다. 그러니까 일단 요걸 한번 벗어볼게요. 지금 내가 내 모습이 지금 이렇습니다. 이 내 머리입니다. <laughs> 할머니라고 하지 마세요. 요건 내 머리고, 그 다음에 요 이제 가발을 한번 써보, 내가 이거 생머리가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거 쓰기도 쉬워요. 이렇게 해가 내 머리에 딱 맞게끔 요걸 보면은, 요거 쓸 줄 아는 분들은 요게 위에 머리 요 짱배기 요게 여기 올라오는 겁니다. 요걸 해가지고 요러면은 여기 웃돌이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요것을 뭐 별거 없어요. 이래갖고 그냥 쓱쓱 있으면은
이야, 완전히 달라졌어요.
어때요? 변신이 됐죠. 이렇게 변신을 하는 거예요. 여자는 변신을 하는 겁니다. <laughs> 이렇게 변신을 하면 사람이 이렇게 변해버려요. 그래서 이거 이렇죠. 그냥 여기 대고 이게 바람이 불든지 하면은 흘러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고정을 이제 이 실핀 있잖아요. 그걸 이 중간에 한 번씩 찔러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나는 이제 찌르는 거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. 지금 현재 요걸 이제 벗겠습니다. 이거 길죠? 이렇게 이걸 거꾸로 쥐고 이렇게 터세요. 거꾸로 이렇게 털어서 그냥 여기 정수리 올라오는 겁니다. 뭘 이마에 딱 대고 이래가 이거 이렇게 됐잖아요. 밑에 이걸 이렇게 끌어 당기세요.
너무 이게 올라왔다 싶으면은 그냥 이 손으로 슥슥 훑어주시면은 얘가 좀 이러면은 내 저거에 따라서 이렇게 손질을 하세요. 내 얼굴에 맞게끔 이렇게 손질하고 여기 한 번씩 이 실핀을 한 개씩 꼽아주면 됩니다. 그리고 전극 한번 사면서 이 사장님한테 이거 이렇게 이 똑딱이가 있어요. 그거 좀 붙여달라고 하면 붙여줄 수도 있습니다. 예쁘게 보여야 돼요. 이렇게 이런 꼬리빗 같은 걸로 이걸 또 여기는 또 이렇게 내려오시고 이러면 훨씬 젊어 보이죠? <laughs> 또 하나 더 써보겠습니다. 나의 원모습. 근데 내가 파마하면 이 정도는 아닌데 지금 내가 이걸 가발을 쓰기 때문에 일부러 이거 뭐지? 꼬리빗으로 싹싹 빗어가 내가 이렇게 넘겨서 그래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털어주세요. 털어주시면 머리가 살아요. 이걸 빨아가지고도 이렇게 털면 됩니다. 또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 내 맞게 요렇게 만지면은 요게 있어요. 요게 딱 톡 티 나온 게 있거든요. 요걸로 요렇게 딱 해가 요 귀 밑에 딱 올리고 어때요? 또 변신을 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변신을 하는 거예요, 여자는. 왜 이 가발을 쓰나 하면은 이렇게 쓰고 다니면은 엄청 주문이 많이 들어와요. 좀 사다 달라고. 아우, 길 가던 분들도 나를 찾아와요. 뒤에서 이렇게 딱 한번 봐요. 뒷모습이 이렇죠. 이래가지고 이렇게 딱 걸어가면 뒤에서 막 따라와요. 머리 이거 드라이 한 거예요? 뭐 한 거예요? 하고 물어요. 가발이에요? 깜짝 놀래요. 어머, 정말요? 앞에는 약간 어색할지 모르지만 뒤에서 보면은 정말로 내 머리 같나 봐요. 그래서 다들 막 따라오시고 그러거든요. 여기에 내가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다른 데 비싸더라고요. 여기 오니까 좀 더 많이 싸요. 여기가 싸기 때문에 내가 여기를 와서 아, 여기를 좀 찍어 드려야 되겠다. 비싼데도 막 줄 수가 있는데 이거 싼데도 이게 좀 장소가 이제 또 그렇다 보니까 4층까지 올라오고 하니까 눈에 많이 안 띄는 것이고 일부러 찾아오지 않으면 못 올 것이니까 별로 없어서 내가 아, 이걸 좀 한번 해서 이 집을 홍보를 좀 해드려야 되겠다 하고 지금 하는 거예요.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.
무조건 밑으로 털어갖고 또 이렇게.
그 가발 진짜 이쁘다.
이게 이뻐요?
네.
요게요?
네.
이렇게 그냥 털어서 꼬리 밑으로 착착 하고, 다 쓰기 나오네. 이게 처음에 쓰면은 조금 어색할지 몰라도 쓰다가 보면은 자연스럽고 굉장히 괜찮아요. 이것도 가볍게 좋네. 어때요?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이게 머리도 이런 거 예를 들어서 탈색을 하고 하려면 얼마나 비싸요. 그리고 나의 한번 딱 쓰면서 참 좋구나. 이 스트레스도 해소도 됩니다. <laughs>
근데 이게 아주 중요한 것은 있잖아요. 같이 살고 있는 저도 우리 집사람이 가발을 쓴 줄을 못 느껴요. 그 정도 이 가발이 아주 정교합니다. 아주 이 가격에 비해서 너무 가발이 정교하고 정말 그 멋있는 것 같아요. 아, 정말입니다.
내가 밑으로 안 털었더니.
그 가발도 좋은 것 같아요.
이거는 지금 내가 썼는 거하고 색깔만 다르지. 같아요. 이 가발을 자꾸 쓰다가 보면은 가발이 받아요. 처음에 쓰면은 모든 사람들이 어색하지만 자꾸 쓰다가 보면은 요게 받습니다. 예쁘죠? <laughs> 요것도
야, 당신은 완전히 그 변신의 여왕이시네.
여자는 원래 변신하는.
아우.
이렇게 쓰면은 다 잘 몰라요. 자기 머리인 줄을 다 알더라고요. 이렇게 쓰고 다녀요. 예, 이렇게 다 여자들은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걸 보여드리는 거고.
자, 이쪽 한번 보세요. 아우, 아주 섹시하신데요.
아까 전에 저 생머리 썼나? 저번.
저는 걔도 괜찮아. 이 언니 쇼츠도 괜찮다. 잘 어울린다. 막 그래서
들어와. 단발은 암만 해도 안 받아. 나이가 있으니까.
아까 그 언니 거에서 친구분 한다는 거 저거 한번 써봐요.
그러니까 그거 이제 써봐요.
일본 거 한번 써봐요.
이거는 저 앞머리를 약간 더 자르고, 응?
다듬으면은.
앞머리를 더 잘라가지고 차라리 이 옆으로 하는 것보다 이걸 짧게 해가지고
이거
이 앞머리를
이거는 우리 집에서 지금 많이 파는 거. 이거 봐.
이렇게 여기 짧으면은 내 요런 머리도 어때? 요런 거 젊은 분들이 쓰면은 괜찮은 거. 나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요런 거는 조금 삼가하는 게 좋겠죠? <laughs>
당신 앞으로 가발 모델 해도 되겠는데 아주 훌륭한데요.
여러 가지 요렇게 여러 가지로 자기가 또 자기 머리에 맞게끔 자기 얼굴에 맞게끔 이렇게 다 해가 쓰면 된답니다. 다 이렇게 자기가 연출을 해가지고 쓰시면은 얼마든지 예쁘게 연출이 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꼬리꼬리를 빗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든지 또 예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내 쓰다가 보면은 나 얼굴에 맞는 가발이 있고 안 맞는 가발이 있으니까 오셔서 마음껏 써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사시면 됩니다. <laughs> 잘 어울려요?
네. 화면의 색깔은 뭐 이게 가발 색깔이 제일 잘 어울리는데.
그래?
아.
근데 이거하고 디자인이 비슷해. 자, 남대문 시장 4층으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오른쪽으로 맨 끝쪽으로 딱 오면은요, 이렇게 가발 가게가 있어요. 가발 가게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가발 가게가 있는데, 내가 다른 데서 가발을 사다가 쓰다가는 요 집이 가발 가격이 좀 저렴해요. 이렇게 머리 위에 붙이는 것도 있고 이렇게 가발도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다 있는데 가발을 쓰던 사람들은 모르면 여기저기 가발값이 비싸요. 근데 여기 삼익 4층에 이쪽으로 오면은 가발값이 좀 싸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여기서 가발을 많이 사가 갑니다. 내가 이렇게 쓰고 다니면은 많은 분들이 나한테 그거 좀 사다 달라 그래갖고 내가 많이 심부름을 많이 하는데, 다른 분들도 이렇게 보시고 여기 가발 한번 보러 와 보세요. 남대문 시장에 다른 데만 다니면은 비싼 것도 있고 하니까 이것저것 다니다 보면은 여기가 남대문 4층에 이렇게 새롬이라고 전화번호를 내가 올려놓겠습니다.
아, 영화 촬영을 좀 하나. 자, 이곳에는 이 남자 가발도 판매를 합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자, 또 이건, 예, 이거 보세요.
이거는 머리에.
아, 이건 진짜, 예.
뭐.
예. 가발은, 예, 진짜 인물합니다.
잘 어울리는데 언니?
예. <laughs> 예.
아, 진짜 인모?
아유. 한창 더 젊어 보이지 않습니까?
삼돌이 같아. 삼돌이 같아.
<laughs>
<laughs> 요게 이제 가벼운 거라고. 요게 가벼운 거. 이거는 저기다. 요거는 일제래요. 일제. 일본에서 수입해 온 건데, 요거는 약간 고가예요. 고가. 약간 고가인데, 여기 확실히 시원한,
응, 예쁘네.
여기 약간 고가래요. 그래도 요거는 또 요거 나름대로 시원하고, 요런 거니까. 예, 오늘은 여기 삼익패션 4층에 가발 새롬 69 70호에 와서 가발을 한번 써보고 수다를 치긴 게 아니고 이 가발의 진가, 이걸 쓰면은 어느 정도로 저거 되겠다 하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예, 오셔서 가격은 물어보세요. 그리고 가격이 이거 전화번호를 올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은 전화로 여쭤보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